<laughs>
어잉. <laughs> 안녕.
안녕. 안녕. 왜 자꾸 왜 거리 내고.
<laughs>
안녕하세요. 루아린 유튜브예요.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짠! 재료는 이렇게 있어요. 시작해볼까요?
요렇게 떼봐. 종이도 같이 떼졌네. 뒤에 종이 떼야지 붙일 수 있어. 이거를 뗄 때 이렇게 하면 종이를 놔두고 이렇게 스티커만 빠지게 됩니다.
엄마 이렇게 타고 이렇게 안 간지러워. 찾아.
<laughs> 왜? 왜 한숨 쉬어? 응? 왜 한숨 쉬어? <laughs> 뒤집어서 안경을 동그라미에 잘 맞게 꾹꾹꾹꾹.
짜잔!
와, 너무 예뻐! <laughs> 루아는 트리 안경이고 아린이 언니는 산타 할아버지 안경이네.
에헴. 이렇게 하면 꺼지죠.
자, 이제 이 나무 키트를 이용해서 이거 멋지게 색칠해주면 여기 보세요.
오?
보여요? 이 반짝반짝한 거 보여요?
네.
이 반짝반짝한 거에 불이 이렇게 들어가서
오?
더 예뻐질 거예요.
어디 어디?
사슴 보세요. 거기서.
와, 예쁘다.
어때요? 너무 예쁘죠? 자, 그럼 꾸며볼까요?
바늘 가지고 똥, 똥, 똥 뚫어, 뚫어! 뚫어, 뚫어.
난 여기 책도 있고 있다. 저는 이거요.
어떤 실 하고 싶어요? 여러 가지 알록달록 색으로 이렇게 멋지게 꾸밀 수 있어요. 보세요. 할 수 있겠어요?
네.
네.
아,
오, 침을 묻혀가지고 엄마가 알려줘서 그냥 성공!
해줘요. 엄마가 알려줬어요.
로도 해봐요. 침을 묻혀가지고 하면 잘 들어간대요. 먹진 마세요.
응.
<laughs> 이야, 이야, 나올 것 같아. 나올 것 같아. 여기! 됐다. 끝은 매듭을 3번 이상.
막아주고 말아야 돼요.
셋. 옳지. 그 다음은 또 여기 옆에 또 넣어야지. 밑에서. 지금 내려왔지, 실이. 올라가자, 올라가자. 한대, 위로. 여기 바로 옆으로.
아, 위에 가자, 위에 가자.
그렇지. 당겨. 어잉? 빠졌다.
그냥 가려고 했는데 못 가잖아요.
<laughs>
저 여기로 가고 내려줄게요.
정말 마음대로 하시는군요. 이야, 멋져요. 오! 자, 어떻게 됐나 보자. 루아가 거기로 왔더니. 오, 이렇게 선이 생겼어, 여기. 오, 아린이 잘한다. 한번 보여줄래요? 오, V 모양으로 했어, 아린이 언니.
짜잔, X.
아, 루아는 X. 어디? 와, 진짜네요. X.
해보세요.
할 수 있어요?
네.
엄마가 여기서 그림을 좀 그려줘도 되나요?
저 배우세요. 이렇게 이렇게 왔다 왔다.
왔다 왔다. 이렇게 선을 그려줬어요.
다른 거 할래요.
뒤에도 선 그려주고. 선 봐봐.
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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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이.
선. 위로. 그렇지. 슈.
거기 붙일 거야, 루나? 어? 붙일 거야?
재밌게 보셨나요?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안녕!
민호 사장 일어나세요. 민호 사장 일어나세요.
<laughs> 아, 진짜.
너무
너무 웃기잖아.